동양의 저승, 서양의 천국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신라시대 월명사라는 스님이 만든 제망매가라는 향가 노래가 있습니다. 신라는 나라의 종교가 불교여서 불교적인 내용이 문학작품에도 많이 드러납니다. 제망매가는 죽은 누이를 위한 49제 제사를 지내며 부른 노래입니다. 젊은 나이에 죽은 누이로 인해 상심하며 삶의 허무를 느끼며 제사를 지내는 월명사. 저승에 가는 여행 비용으로 쓰라며 종이돈을 불태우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어 지전이 서쪽으로 갑니다. 이를 보고 깨닫습니다. 누이가 저승에 평안이 있다는 것을요. 우리 조상들은 해가 뜨는 동쪽에 이승이 있고 해가 지는 서쪽에 저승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서쪽으로 서쪽으로 무진장 많이 걷다 보면 산 사람도 저승에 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바리데기 공주 이야기에 해당 내용이 등장합니다. 즉 동양의 저승은 수평의 개념입니다. 이승과 단절되지 않은 세계입니다. 이에 비해 서양에서는 죽은 자들이 가는 천국이 있습니다. 천국은 대개 어딘가 먼 하늘 위를 연상시킵니다. 그래서 사람이 새가 아닌 이상 살아서 천국에 가기는 힘듭니다. 따라서 서양의 천국은 수직의 개념으로 현실과 단절된 세계로 볼 수 있습니다.